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일월 사일 월요일 월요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메가공무원, 인강, 난공공무원, 학원 국어 강사 이윤주 선생입니다. 어, 제가 이천이십일 년 첫 월요조회 주제를 이렇게 정해봤어요. 이천이십일 년 합격을 위해 실천해야 할 다섯 가지. 사실은 이 다섯 가지는 우리 모두 알고 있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 간과하기 쉬운 다섯 가지입니다. 우리가 작은 발걸음이 모여서 높은 정상을 오르듯이 하나하나 사소한 습관을 실천해 나가면서 우리가 합격의 큰 발판을 마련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첫 번째는요, 여러분에게 자, 조언드리고 싶은 것은 계획 세우기인데요. 자, 누구나 새해가 밝으면 거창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그죠? 하지만 그 계획은 언제나 계획을 세울 뿐이고 실천에 따르지 않는 계획이죠. 그리고 항상 계획을 세웠다가 실천하지 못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또 계획을 세우고 이런 일을 반복하게 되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자, 계획 세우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면, 자, 여러분은 계획을 처음부터 굉장히 자세하게 세우시죠. 자, 일일 계획을 세웁니다. 그죠? 여러분, 일일 계획을 막 세우고 또 그 다음에 다음 날도 또 일일 계획을 세우고 매일매일 일일 계획만 세우시잖아요. 여러분, 계획은 큰 그림부터 먼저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계획 세우기의 첫 번째 단계는 이천이십일 년에 목표를 먼저 세우시는 겁니다. 일 년 계획을 먼저 세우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수험생 여러분의 목표는 당연히 합격. 자, 공무원 시험 합격이겠죠. 자, 일 년 계획을 세우신 후에 그리고 그 다음은 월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합격을 위해 일월에 해야 할 목표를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에 처음 자, 이제 수험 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사월에 시험을 칠 학생들도 있죠. 그러면 그 학생들에 따라서 월 계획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월 계획을 세우신 다음에는 주 단위의 계획을 세우십니다. 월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해야 할 목표, 이것을 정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하루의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자, 꼭 기억하세요. 계획은 크게 시작해서 큰 그림부터 작게 계획을 짜야 합니다. 일 년 계획, 월 계획, 그리고 주 계획, 하루 계획을 세우시고 계획을 실천해 나가도록 노력하세요. 자, 두 번째는 아침 먹기. 자, 누구나 알지만 잘 실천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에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게 아침 먹기인데요.
자, 우리가 십 분 정도만 일찍 일어나도 아침을 먹을 수가 있어요. 아침은요. 자, 일단 아침밥을 굶으면 자, 뇌 활동이 자, 둔해져서 수험 활동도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영양소가 골고루 공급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자, 여러 가지 자, 장기능이 저하되어서 또 체력에도 엄청난 손실이 옵니다. 그래서 아침을 꼭 챙겨 먹기. 자, 요걸 우리가 실천하기로 합시다. 아침부터 밥 먹기가 부담스러우시면요. 자, 일단 두부 같은 간단한 두부 음식. 자, 이것은 두부는 영양소가 골고루 있어서 굉장히 수험생에게 좋은 음식이고요. 그리고 토마토 먹는 것도 좋아요. 토마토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줘요. 그 외에도 자, 음식물이 부담스러우시면 미숫가루라도 한 잔 타먹는 습관을 기르도록 합시다. 자, 세 번째는 이제 학습에 관한 내용인데요. 덜 틀리기. 덜 틀리기? 무슨 말일까? 자, 우리가 공부를 동일하게 해도 자, 하나를 더 맞히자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죠. 근데 실수만 줄여도 우리는 점수가 오 점 혹은 십 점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덜 틀리는 연습을 하자. 덜 틀리기 위해서는 어떤 과목이든지 문제의 발문을 정확하게 보고, 그리고 선지도 꼼꼼하게 보고, 그래서 덜 틀리는 습관, 그리고 덜 틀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것은 오답 확인입니다. 자, 점수에 연연해서 몇 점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틀렸는지 오답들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도 덜 틀리기 위한 학습 습관입니다. 자, 삼 번과 이어지는 것이 바로 숫자에 집착하지 않기인데요. 이제 모의고사 시즌이기 때문에 일월부터는 여러분이 계속 자, 모의고사를 치고 그리고 스스로 문제를 많이 풀게 될 거예요. 자, 그럴 때 수험생에게 제일 부담스러운 것이 바로 점수인데요. 학생들은 점수에만 연연해서 내가 몇 점 받았다만 집착한 나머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요. 점수에 집착하지 마세요. 여러분, 모의고사 점수는 모의고사 점수일 뿐 여러분의 실제 점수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실전에서만 좋은 점수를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점수는 집착하지 말고 왜 틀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다음에는 이 문제를 틀리지 않을 것인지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강화해 나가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숫자에는 집착하지 마세요. 몇 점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틀리면 아, 틀리는 문제를 발견해서 내가 이 부분을 공부해서 다음 시험에는 틀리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약점들을 보완해 나가시면 됩니다. 제 수험생 중에 합격한 많은 수험생들, 그리고 뭐 이관왕, 삼관왕 수험생들도 있는데요. 그 수험생들이 입을 모아 한 말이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다? 약점은 더 보완했고 강점은 더 강화했다. 보통 많은 수험생들이 약한 부분은 못하니까 공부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강한 부분은 어차피 잘하니까 다른 과목에 할애를 하느라 또 공부를 하지 않아요. 자, 이것이 불합격하는 학생들의 습관이에요. 합격하는 학생들은 약점은 보완했고 강점을 강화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무엇을 모르는지를 점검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자신을 사랑하기. 여러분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보다 나 자신을 더 잘 알고 나 자신을 사랑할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시고요. 스스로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외쳐봅시다. 이천이십일 년의 주인공은 나 땡땡땡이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 공무원 합격하는 땡땡땡이다. 그리고 나는 공무원 땡땡땡이다. 이렇게 세 번씩 외우시고요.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나 자신을 긍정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일단 좌우명이 있는데요. 어, 새옹지마라는 한자성어예요. 여러분 새옹지마 아시죠? 새옹지마가 변방에 사는 늙은이의 말이란 뜻인데요. 변방에 사는 늙은이가 말이 있었어요. 뭐 극히 좋은 말도 아니었는데 뭐 그렇다고 나쁜 말도 아닌 그냥 평범한 말 한 마리였어요. 이 말이 어느 날 집을 가출했죠. 그래서 아유 말을 잃어버렸네 하면서 슬퍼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이 굉장히 훌륭한 말, 자 굉장히 준말을 사귀어서 베스트 프렌드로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또 그 말주인이 우와 이 말 때문에 더 좋은 말이 생겼어 하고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기뻐했어요. 그러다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그 데리고 온 준말을 타고 놀다가 말에서 떨어져서 자 다리를 다치게 되었죠. 그래서 또 이 아버지는 저 말 때문에 어, 우리 아들이 다쳤어 하면서 또 화를 냈어요. 그러다가 어, 전쟁이 일어나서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서 그 마을에 자 젊은이들을 다 데리고 갔죠. 하지만 아들만은 다리를 다쳐서 그 전쟁터에 뽑혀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새옹지마인데요. 이 한자 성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세상은 너무 행복한 일만 일어나지도 않고 너무 불행한 일만 일어나지도 않는다. 세상은 딱 살 만큼만 행복하고 딱 살 만큼만 불행하다.
이게 왜 좌우명이냐고요? 자, 우리는 정반대로 행동을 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 기쁜 일에만 심취해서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실수를 하게 돼요. 자, 나쁜 일이 벌어지면 끝없이 침체해서 슬퍼만 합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들의 마음가짐인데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언제나 좋은 일만 일어나지 않고 언제나 나쁜 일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지금 좋은 일이 일어났다면 우리는 나쁜 일을 준비해야 되고, 지금 나쁜 일이 일어났다면 다음에 좋은 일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극복하면 돼요. 바로 이게 수험생의 마음가짐이죠. 자, 점수가 높게 나오고 있어 자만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 점수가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시고, 점수가 바닥을 쳤네, 이제 오를 일만 남았구나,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더 열심히 노력한다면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수험 생활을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유례없는 힘든 시기입니다. 코로나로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수험생활도 해나가시느라 정말 힘드신 여러분. 자, 슬럼프는요, 희망적인 생각을 가질 때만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이 힘든 시기를 다 같이 희망적인 생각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극복해 봅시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러분의 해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월요조회를 마치겠습니다.